지금 당장 현관문 앞을 확인하시고 이것이 붙어 있다면 당장 도어락 비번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왜냐? 이걸 통해서 집 비밀번호를 알아내고 집에 몰래 침입하거나 집에 있는 물건과 현금을 털어가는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기 때문인데요. 요즘 난리난 현관 앞 이것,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하는지, 어떻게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그 수법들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우측 댓글 아이콘 누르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주변에도 꼭 공유해 주셔서 현관 앞 함께 살펴보시고 함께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시니어 전성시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대개 현관문 잠근 장치 무엇으로 사용하고 계신가요? 요즘은 다들 도어락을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옛날에 열쇠를 사용하던 시절에는 열쇠를 놓고 와서 집에 문을 열지 못해 다른 가족이 올 때까지 기다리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한두 번 반복되다 보면 나중에는 현관 앞 화분 밑에 열쇠를 숨겨두거나 창틀에 열쇠를 숨겨두는 방법으로 열쇠를 아예 놓고 다니는 경우도 많았죠. 그러다 보니 도둑놈들이 이걸 알아채고 집 앞에 화분도 들춰보고 돌밑도 들춰보면서 열쇠를 찾아내서 빈집털이를 하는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뉴스만 틀면 그런 범죄 수법들을 참 많이 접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요즘엔 열쇠 가지고 다니는 분들 거의 안 계시죠? 다들 도어락을 사용하는데 이에 맞춰서 범죄 수법도 소름 끼치게 진화를 했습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이걸 몰라서 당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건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지금 당장 현관문에 이 세 가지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만약 이게 보인다면 범죄의 표적이 될 수 있으니 오늘 내용 잘 보시고 영상 다 보신 후에 현관문으로 달려가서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가족들에게도 꼭 알려주셔서 당하는 일 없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확인해 볼 것은 초인종 또는 소화전 옆 숫자입니다. 작년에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한 아파트 입주민이 작성한 안내문인데요. 각 세대 소화전 옆에 입주민의 이름과 의문의 숫자들이 쓰여 있다는 글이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4월 2일 소화전 윗부분에 생후 7개월 된 저희 아기 이름이 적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일반 택배기사나 배달부가 적어놨다고 하기엔 아직 7개월밖에 안 된 아기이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로 인지하였으며 다른 호수도 확인해보게 되었습니다. 각 세대 앞 소화전에 입주민 성함이 적혀 있었으며 각 세대의 요청을 구해서 이를 대조한 결과 현재 거주하고 있는 입주민의 이름과 동일하였습니다. 특이점은 남성의 이름은 매우 적었으며 주로 여성 및 자녀, 노약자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부분은 저희 집 현관문 바로 옆에 5759, 맞은편 벽에 9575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는데 네이버에 검색해보니 아래와 같은 뜻이 있었습니다. 5759, 고대 히브리어로 어린아이, 유아, 젖먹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 당시 이 글이 온라인에 올라왔을 때 수많은 인터넷 기사들도 함께 작성되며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면서 두려움에 떨었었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이라면 어떤 생각이 드실 것 같은가요? 범죄 의심이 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결국 이 사건은 경찰 수사까지 하게 되었는데 경찰 조사 결과 해당 숫자를 적은 사람은 우편 배달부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CCTV를 통해 배달원이 배달 과정에서 이름을 적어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다른 범죄 의심 정황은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른 범죄 혐의점이 없다고 하니 정말 다행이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해당 사건을 보고 두려움에 떨었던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옛날부터 이어져 온 초인종 괴담 때문인데요. 네이버에 초인종 괴담이라고 치면 해당 내용이 검색될 정도로 정말 유명한 이야기죠. 초인종 괴담이란 2009년 12월부터 서울 등의 오피스텔, 원룸, 주상복합 아파트 등에서 시시때때로 벌어지고 있는 미스테리한 사건을 의미하는데요. 집 초인종 옆에 의미를 알 수 없는 그리스 문자와 라틴 문자가 적힌 사건입니다. 도둑이나 강도, 성범죄자가 남긴 것이라는 설, 신문이나 우유 등 배달부들이 남겼을 거라는 설, 사이비 종교 집단이 남긴 거라는 설, 단순한 어린아이들의 낙서일 거라는 설 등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2014년 경찰 발표에 따르면 대구 지역 아파트의 초인종들 중에서 도둑 맞은 집 초인종에 달러 표시가 되어 있는 사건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시니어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니어님들 댁 초인종, 소화전 옆에도 혹시 저런 글자가 보이시나요? 관련하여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로 확인해 볼 것은 도어락 키패드입니다. 이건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린 신종 범죄 수법인데요. 우리 시니어님들 도어락 키패드에 비밀번호 누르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 조금 조심성이 있는 분들은 혹시라도 뒤에서 누가 보지 못하도록 손으로 가리고 누르는 경우들 있으실 텐데요. 그런데 그렇게만 하면 피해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 도둑들은 도어락 키패드에 형광펜을 문지르는 수법으로 비밀번호를 유추해낸다고 하는데요. 도어락 키패드에 형광펜을 칠하면 눈으로 보일까요? 육안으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형광물질을 비추는 손전등을 활용하면 칠해놓은 형광펜이 눈에 잘 보이는데요. 이걸 가지고 뭘 하는 걸까요? 그렇죠. 비밀번호를 누른 자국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가지고 비번을 유추해내는 건데요. 에이, 그거로 어떻게 유추가 가능해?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요. 실제로 이 수법으로 빈집털이를 했던 강도가 경찰에 잡히게 되면서 이 수법이 세상에 알려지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끔찍한데요. 그런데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난 다음에 옷소매나 손으로 쓱 닦아주는 건데요. 그러면 형광펜 자국뿐만 아니라 지문 자국도 남지 않아서 이런 수법의 범죄는 예방할 수 있으니 이제는 비밀번호를 누르고 쓱 닦는 습관도 가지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로 확인해 볼 것은 현관문 주변 꺽쇠인데요. 현관문 주변에 이런 꺽쇠가 달려있는지 빨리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이게 보인다면 이미 범죄에 노출됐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인데요. 현관문 입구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 이런 꺽쇠를 붙이고 초소형 카메라를 설치한 다음 도어락 비밀번호를 훔쳐보는 수법입니다. 실제로 한 빌라에 절도 피해가 여러 건 발생했는데 경찰 말에 따르면 현관문 입구 쪽 시선이 닿지 않는 곳에 이런 꺽쇠를 붙인 다음 초소형 카메라를 설치해서 도어락 비밀번호를 훔쳐봤다는 겁니다. 와, 진짜 하다 하다 별짓을 다 하네요. 카메라까지 설치할 줄 누가 알았을까요? 앞으로 비밀번호 누를 때 손으로 잘 가려서 아예 원천 봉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현관문 앞 살펴보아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 댁은 어떠신가요? 모두 범죄 걱정 없이 안전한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